것 같으니까 제가 마이크 주시면 불러주세요 알겠죠? <laughs> 아실 거로 믿습니다. 준비 됐어요? 믿고 할게요. 네, 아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더워 죽기 직전이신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저처럼요 <laughs> 네, 아 오늘 이렇게 해피 생게할줄 알았으면 선크림 바를까 혹시 다음번에 저 만났을 때톤다운드도 이해해주세요 <laughs> 그리고 알아봐 주세요 <laughs> 좋아요 다음 곡은 여러분들 같이